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송이 위주의 사용을 할 겁니다. 이제는 송이가 때가 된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그 능이보다는 송이. 야, 송이가 나왔습니다. 아, 여기도 오 보세요. 자, 여기 나오죠. 자, 아, 큽니다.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이제 송이가 방끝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송이가 좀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송이가 이제 이렇게 방끝 빗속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멋진 송이가 이렇게 방끝 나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는 오지만 또 마음속에 길이 있다고 이렇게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반드시 이렇게 조우를 하는 겁니다. 산을 오르고 내리고 하다 보면은 되게 체력도 체력이지만은 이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또 이렇게 송이가 반겨주니까 모든 그 힘든 것들이 싹 가십니다. 자, 이렇게 진짜 큽니다. 엄청 큽니다. 자, 한번 안 빠집니다. 이것은 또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부자연스럽습니다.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송이 포자는 이렇게 다 해주는 겁니다. 어제도 어떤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데 이 비가 올 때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그렇죠. 자, 아, 이쁩니다. 진짜 이쁩니다. 아, 진짜. 그래도 또 이렇게 벌레를 먹고 있습니다. 벌레 구멍 보이시죠? 자, 이렇게 많은 비에는 이 벌레가 뚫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풍년 속에 들어있다가 갑자기 이 많은 비에 돌변하는 그런 올해의 버섯 상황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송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세 개 나란히 삼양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송이도 알림을 시작한 겁니다. 조금은 예년에 비해서 송이가 많이 늦은 올해의 모습입니다. 그래도 송이가 이렇게 방긋 돌출을 해주니까 고맙습니다. 이것은 모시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더 키워가지고 이렇게 모셔야 됩니다. 누가 모시든 간에 어떤 상품이 되었을 때 그때 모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른 자리로 와서 보니까 이제 그 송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죠. 이건 놔두겠습니다. 자, 잘 크라 하고, 예, 이제는 전반적으로 송이들이 다 움직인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도 지금 송이가 좀 많이 나온 자리인데 처음 영상보다는 조금 더 늦게 돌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말고도 몇 군데가 더 나왔는데 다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 본능이들이 이렇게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작년에 비해서 많이 늦게 나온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능이가 이제는 어느 자리건 능이가 다 이렇게 움직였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도 모시지 않습니다. 자, 아, 이쁩니다. 정말로 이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송이가 또 움직였습니다. 이것도 모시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는 송이가 전반적으로 다 움직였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6군데가 다 움직였는데 다 크기가 이렇게 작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그 패턴이 먼저 움직이고 좀 더 늦게 움직이고 그랬었는데 올해는 동시에 움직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것도 조금 여기도 송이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안 만지겠습니다. 아직은 작으니까 작은 것들을 건들면은 그 성장에 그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조금 볼록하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지금 송이 구강짜리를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강짜리 며칠 전에 본 자리, 자, 이렇게 해서 능이가 이건 상태가 좋습니다. 바람에 조금 그 돌기가 다른 자리라 그렇습니다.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아, 이쁩니다. 상태 보세요. 우와, 이쁩니다. 이건 이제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아, 탱탱합니다. 비는 왔지만, 그러니까 이게 올해는 흙에서 나온 자리에 능이들이 지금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바람이 좀 세게 분 자리에는 이렇게 능이가 그나마 바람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능이가 뽀송뽀송합니다. 자, 이렇게 아, 멋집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구강짜리 조금 일찍 나온 자리 보니까 우와, 이거 지금 주먹보다 더 큽니다. 아, 이쁩니다. 지금 여기도 있고, 아이고, 막 비가 많이 오니까 영상 담기가 엄청 힘듭니다. 자, 아, 이쁩니다. 상태가 좋습니다. 좀 일찍 나온 자리고, 저 위에도 엄청 많이 컸습니다. 자, 아, 진짜 이쁩니다. 뽀송뽀송하니 컸습니다. 자, 우와, 야, 이 정도면은 보실만한 사이즈가 됐지요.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와, 다발로 이렇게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자, 행복합니다. 또 이렇게 비는 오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은 이런 일도 있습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자, 진짜 이쁩니다. 이건 좀 모시고 작은 건 놔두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갑자기 송이에서 지금 산행기가 그 능이로 바뀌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위를 보고 있는데, 여기는 3일 전인가 4일 전인가 본 능이인데 벌써 많이 컸습니다. 상태가 좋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중산행에서 갑자기 송이가 조금 이른 느낌이 들어서 갑자기 능이나 좀 보자 했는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줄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네, 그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영상을 길게 못 담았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 송이 산행 중에 초대박 능이를 만났습니다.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